선형 종이새 피윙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에서 몸체를 분리해냅니다. 그리고 머리도 함께 분리해내겠습니다. 먼저 몸체부터 접도록 하겠습니다. 몸체는 세로줄과 가로줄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세로줄 먼저 접도록 하겠습니다. 맨 가줄은 면이 좁음으로 손으로 살짝 밀어서 접습니다. 밀어 접어주시고 그 안 선들은 손으로 살짝씩 눌러주시면 살짝씩 꺾이면서 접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맨 가운데 선은 뒤쪽으로 접습니다. 뒤쪽으로 접으실 때 양쪽 끝이 잘 맞도록 접어주세요. 자, 세로줄이 접었습니다. 자, 가로줄 접겠, 세로, 아, 가로줄 접겠습니다. 가로줄은 가운데가 찢어질 수 있으므로 양 가에서부터 접도록 하겠습니다. 가 쪽에서부터 안쪽으로 접습니다. 하나, 둘, 세 번을 말아서 접습니다. 네. 세 줄을 말아서 완전히 접은 다음에 다시 가운데로 꺾어 접고 뒤로 돌려서 맨 안쪽 선을 손톱 부분으로 잡으시고 꺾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날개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머리 부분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부분은 위쪽 부분과 아래쪽 부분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중앙을 접으시고 가운데 선을 엄지와 검지로 이용해서 잡고 이 심볼이 있는 부분을 살짝 누르면 이렇게 접어지게 됩니다. 이 모양을 기억하시고 다시 펴보겠습니다. 편 상태에서 뒤쪽 부분에 세로줄을 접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부분을 그림이 보이도록 이렇게 접으시고 다음 양쪽 세로선을 꺾어 접습니다. 이렇게 접으셨으면 뒤에 있는 양면 테이프에 스티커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몸체 부분과 합체를 시킬 겁니다. 먼저 몸체 부분 중앙을 접어지도록 손으로 잡으신 다음에 머리 윗부분과 그림이 맞도록 잘 붙여줍니다. 붙이실 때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도록 천천히 맞추신 다음에 완전히 맞았다 싶으시면 눌러줍니다. 그리고 몸 뒤쪽으로 돌려서 가운데로 접으시고 여기에 중앙과 이 뒤쪽 중앙이 오도록 하시고 앞에 머리가 완성되도록 만드신 다음에 뒤쪽을 눌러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완성된 상태에서 정면을 보시고 양쪽 부분에 날개가 수평이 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이 중심 부분이 정확히 중심에 왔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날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리실 때는 위로 던지지 마시고 아래쪽 방향으로 던지시면 됩니다. 날개의 방향을 이 부분을 꺾어주시면 오른쪽 방향으로 날고 이쪽 방향을 꺾어주시면 왼쪽 방향으로 날게 됩니다. 날개를 꺾은 부분 쪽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방향을 펴주고 왼쪽 방향을 꺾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방향을 펴고 왼쪽 방향을 살짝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방향을 펴고 왼쪽 방향을 꺾어 보도록 하겠습니다.